간단하게 끝내는 체육 수업, 슬기로운 체육 시간이에요. 오늘은 무엇을 배울까요? 오늘은 수영장 및 강과 계곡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수영장과 계곡은 바닥이 미끄럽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서 안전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수영장 및 강과 계곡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의 사례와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수영장에서는 활동을 하기 전에 스트레칭으로 몸의 근육과 관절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그리고 수준에 맞는 물의 깊이를 선택하고 구명 장비의 위치와 사용 방법을 익혀 만약을 대비하도록 합니다. 수영장에서 활동 시 입술이 파래지거나 몸이 떨리면 즉시 활동을 중지하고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물에 빠졌을 때는 직접 구조하기보다는 어른들께 알린 후 구명 장비를 던져주도록 합니다. 강과 계곡은 바닥에 날카로운 돌이 많고 미끄럽기 때문에 꼭 신발을 신고 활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활동 전 기상 상태를 확인하고 다이빙과 같은 부상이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합니다. 오늘의 수업을 정리해 봅시다. 먼저 수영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해 말해 봅시다. 그리고 이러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 봅시다. 강과 계곡에서 일어나는 안전사고에 대해 설명하고 내가 경험한 수상 안전사고에 대해 말해 봅시다. 오늘은 수영장 및 강과 계곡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수상 안전사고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어때요? 쉽게 이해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즐거운 주제로 만나요. 그럼 학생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또 만나요.